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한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극단적인 낙관론자까지 출연하고 <laughs> 삼십 달러 간다. 그래도 어, 한번 근거는 들어보죠. 그리고 다음 저항선은 일 달러다. 아니, 근거는 들어보고 또 뭐라고 해야죠. 그죠? 또 아니면 진짜 솔깃한 어떤 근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사람 무시하면 안 됩니다. <laughs> 한번 무슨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역대급으로 많이 가입해 주시는데요. 이 고량주 과정은 입소문이 나서, 그리고 저 여러분께 전화 안 하니까 사칭 주의하세요. 아까 제가 수익률을 공개하니까 또 당신도 칠천삼십오 퍼센트 수익률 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전화 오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저는 여러분께 <laughs> 전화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고량주 과정 들어오시면 그 원리를 하나하나 음, 알려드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배우는 과정이니까 영어 수업 하나 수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다른 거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다들 또 어, 수익을 또 낼 수 있다 라는 거. 이미 우리 고량주 회원분이신 분들은 이렇게 어, 분배도 수익 짭짤이 챙겼다, 오십 퍼센트 익절했다, 계좌가 넘치고 있다, 은혜롭다, 삼분의 일 매도했다, 천사백 퍼센트 수익 중이다. 이건 어, 뭐 광고도 아니고 이, 이분들이 광고 <laughs> 제가 알바 한 것도 아니고 다 본인들이 열심히 해, 하셔서 본인만의 성과를 다 내고 계시는 겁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주잔, 이제는 어, 폭등 대비가 아니라 이제 폭등했으니까 승소 기념으로 해야 된다. 리플 폭등 대비 아니에요. 승소, 승소 기념이에요. 승소 기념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마 좀 며칠 걸릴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일일이 만드는 거예요. 이거 수작업입니다. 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이 스티커도 한 장씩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참고하시면 되고, 이제는 진짜 바, 이 보세요. 저는 늘 말이 씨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늘가 된다. 늘 입에서 좋은 말만 하셔야 돼요. 제가 왜 초긍정주의인지 아시겠죠? 네, 욕, 욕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계속 초긍정, 초긍정으로 갈 거예요. 리플 승소한다. 리플 일 달러 도전한다. 간다.
일 달러 갑니다. 그 다음 뭔가요? 이 달러 갑니다. 그 다음 뭔가요? 삼 달러 갑니다. 오 달러 가고요. All-time high 찍고 십 달러 갑니다. 아, 저는 그냥 말이 씨가 되니까 이야기할 거예요. 리플 승소 기념으로 어, 어떤 분들은 설레발 친다. 무슨 승소 <laughs> 꿈, 꿈도, 꿈도 크시다. 절대 올해 안에 승소, 승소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말라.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은 세력의 언어라고. 세력의 언어를 여러분 입에서 내뱉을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저는 이 스티커를 디자인해서 선물로 드려, 이거 천칠백 원짜리인데 선물로 드려버렸어요. 근데 역시 선물로 드려버리니까 다들 초대박이 났네요. 기념으로 갖고 계시면 정말 도움 될 겁니다. 정말 도움 될 겁니다. 이렇게 아, 그, 어, 찬장에 딱, 아니, 그 진, 진열장에 한 세트, 여러분 실제 시음용 한 세트, 선물용 한 세트 이렇게 구입 많이 하신다는데, 아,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아, 기념주화, 아, 기념주화는 진짜 이제는 진짜 기념주화를 갖고 계셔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왜냐하면 승소했으니까. 아하. 아, 소주잔 구매하다가 <laughs> 풀템으로 당첨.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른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리플의 가격은 속이 꽉 찬 남자 구십구 점 노래 부를 뻔 죄송합니다. 아, 천 원 좋습니다. 아, 아까 그 질문하셨던 분은 답변이 되셨죠? 와, 저 대신 누가 답변 달아주시네? 아, 아, 좋습니다. 그렇죠. 기왕 세뇌 당하실 거 저한테 세뇌 당하세요. 엉뚱한, 엉뚱한 사람한테 세뇌 당하지 마시고 그냥 bad is good. 그렇죠. 아, 역시 아, 답변들 다 좋습니다. 역시 가격이 오르니까 다들 여유가 생기셨어요. 아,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아, 깔끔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음, 한번, 아, 진짜 이건 뭐 어떻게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설명할 게 없어요. 야, 여, 여기 이거 보이시죠? 육백사십삼 보이시죠? 야, 이거 육백사십삼 원일 때, 야, 우리 진짜 저 욕 먹고 막, 아, 그럴 때가 기억나는데, 이건 제가 이, 이, 아, 이건 안 열게요. 계속 기념으로 갖고 있을게요. 육백사십삼 원 기념이니까. 우리가 저럴 때도 있었잖아요. 자, 리플 삼십 달러 간다? 한번 볼까요? 미국 법원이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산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그리고 그 막판에 엘비알와이가 에스이씨한테 패소해서 이거 가지고 약간 좀 불안하신 분들도 있었잖아요. 제가 답변 방송 시간 할애해서 해드렸잖아요. 엘비알와이는 육백육십칠 위 시총.
어디 엑스알피랑 비빌 게 아닙니다. 기-, 자존심 상해요. 이것도 역시 세력의 언어죠. 야, 엘비아이와이가 졌다. 리플도 진다. 아, 나, 저는 그런 논리 정말 싫어요. 나 내가 안 되니까 너도 안 돼. 야, 내가 주식 해봤는데 돈 못 벌어. 하지 마. 너도 안 돼. 오, 정말 여러분 화나지 않습니까? 이런 말 들으면 여러분이 약간 화가 나야 돼요. 그리고 오기가 생겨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막 그, 그 카톡 프사, 카톡 문구에 막 그런 문구 적어놓은 분들이 여러분은 아니니까 있잖아요. 나를 무시해? 뭐 이런 거. 그런 마, 그런 언어 적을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고 그냥 실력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돈으로 무시당했다? 그럼 돈 화끈하게 버시면 되는 거예요. 리플로 무시당했다? 아, 리플로 화끈하게 버셔서 그냥 그 자체가 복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를 여러분 문구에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무시 안 하게 딱 해버리세요. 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 세상에 무시 안 당해본 사람은 아마 금수저가 아닌 이상 없을 겁니다. 저도 무시 많이, 많이 당해봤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어떤 생각하는 줄 아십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화끈하게 밟아, 어정쩡하게 밟으면 안 돼요. 어정쩡하게. 그 어정쩡하게 밟으면 안 된다고요. 제 뭐 차 자랑은 아닙니다만 제가 어정쩡하게 어 이거 제 차거든요. 이거 무슨 차일까요? 아, 저는 어정쩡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려면 화끈하게. 근데 이 차 뽑으려고 제가 십일 년 참았어요. 십일 년. 국산차 타고 다니면서 십일 년 참았습니다. 그리고 능력 화끈하게 키워서 화끈하게 뽑았습니다. 또 이제 주위 저 시청자분들 중에 C클래스, E클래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벤츠의 최고 등급이에요. Ambient light, active ambient light. 전 최고로 뽑아버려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이제 다 조용해요. 그냥 조, 그냥 완전히 그냥, 어, 적당한 차면은 질투 나는데 질투도 안 해요. 그냥 인정해버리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리플도 마찬가지로 리플로 무시당했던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이 가격으로 이야기하면 돼요. 뭐 리플 사지 마라. 가격으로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수익률로 이야기하세요. 저는 막 리플 떨어질 때 막 하하 웃, 웃으면서 방송했잖아요. 저 사람 리플 없죠? 지금 정말 저 사람 리플 몇 개 있어요? 수익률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 저는 그런 답변 안 합니다. 그냥, 그냥 결과로. 저는 결과로. 그래서 리플 몇 개 있냐? 그거는 고량주 들어오시면 알아요. 여러분도 인생을 재밌게 다이내믹하게 살아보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Once in a lifetime.
인생에 한 번은 화끈할 때가 있어야죠. 그죠? 자, 상대 강도 지수 중 기술적 지표는 우선 영 점 팔팔 달러를 중요, 아, 가격 레벨로, 어, 설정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우리가 자주 보는 알에스아이죠? 자, 알에스아이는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미 차오를 대로 차올랐어요. 이게 몇이죠? 음, 구십팔, 구십구. <laughs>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서 위가 평평한 거예요. 지금 여기 평평하잖아요. 구십구, 백이 최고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달했으니까 아까 살짝 구백오십 원 이렇게 소화매물이 나온 거고, 우리 이거 배웠잖아요. 지금 리플 천 원 됐다고 해서 이거 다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잘 기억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영 점 팔팔 달러가 아까 구십구에 해당되는 그런 수치에 해당되는 가격이었어요. 어, 그랬는데 여기 있다. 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에 크랄러우 캐피탈의 분석가 토마스 크랄러우는 리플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강력한 전망을 내놓기로 했다. 리플이 장기적으로 최대 삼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아, 리플에 대한 근-, 근거로 조각된 랠리? 딱히 뭐 근거는 안 되셨네. 그냥 <laughs> 삼십 달러. 야, 요 리플이 한 삼만 원, 한 삼만, 삼만, 한 삼만 삼천 원. 일 엑스알피에 삼만 삼천 원. 가능합니까? 제가 또 이거 가능하다고 하면 또, 야, 그러면은 니 비트코인이 뭐, 아, 그냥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저, 저는 제가 주장한 건 아니지만, 아, 그렇게 가보시죠, 뭐. 좋잖아요. 좋잖아요. 만약에 삼십 달러 되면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 어, 초호화, 어, 풀빌라 리조트에서, 어, 회식 한번 제가 거하게 한번 써야죠. 삼만 삼천 원 됐는데, 에이, 그 정도는 쏠 수 있지. 근데 또 여러분들이 또 아니다 아니다, 회비 걷자, 회비를 일억씩 거듭시다. 그래서 막 다들 막 수익률 자랑해. 꿈은 현실이 된다. 기억하십시오. 꿈은 현실이 된다. 생각한 대로 됩니다. 제가 매일매일 쓰는 일기장이 있는데 거기는 제가 개인적인 그 목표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지 못하, 못하겠지만 개인적인 일기장 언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개인적인 일기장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원하는 바 이루고자 하는 거 막 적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하나씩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 보고 저는 너무나 너무나 소름이 돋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원하는 꿈이 있으시다면 인생에 한 번쯤은 여러분이 원하는 바 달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회원분들 보십시오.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 선장님. 아, 십만 원 슈퍼챗 감사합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자고 일어나니 리플 이천오백 퍼센트 수익 봐서 반성. <laughs> 이천오백 퍼센트. 깔끔합니다. 아직도 이천오백 퍼센트 수익 중이다. 대표님이 잘 됐으면 아하, 좋고요.
카니발 프로, 프로 축하드립니다. 캬, 자동차 한번 바꿔줘야죠. 캬, 반소유. 저의 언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십니다. 반소유 하시고 깔끔하게 카니발 뽑으러 가고. 깔끔하지 않습니까? 요즘 차 잘 나옵니다. 요즘 좋아요. 축하드리고요. 아! 아, 권철이님도 십만 원. 아하. 아하. 제가 답변 이따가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타이밍은 나와요. 언제 나오냐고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 그냥 맛보기로 알려드릴게요. 타이밍 언제 나오냐고요? 자, 이럴 때 나온다니까요. 매수는 올라와서 아쉬우면 그래도, 그래도 고통스럽게라도 찾아야죠. 자, 이때 아까 구십, 구백, 구백삼십팔 원? 뭐 이랬었어요. 다시 천 원 올라갔잖아요. 이때 탔어도 얼만큼 먹습니까? 매수는 고통스럽게 다 필요. 무조건 매수는 고통스럽게입니다. 매수는 희희낙낙거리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말씀 드릴 자격 있잖아요. 전화되니까 이런 말씀 이렇게 텐션 올려서 해주지. 누가 여, 여러분 그렇게 해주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이건 인정할 거 인정해 주셔야죠. 맞잖아요. 이 텐션에 열두 배 정도로 고량주 과정 들어가니까 좀 마음 단단히 먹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아, 진짜 기분이 좋아요, 제가. 네, 좀 어제 잠은 못 잤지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아, 여러분들이 다 수익이 나고 있다고 하니까, 아, 진짜 언젠가는 사천칠백육십오 원이 돼서 이 전 지구상의 모든 리플 투자자들이 물린 사람이 없게 그런 가격이 일단 빨리 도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소주잔 주문해 두시면 언제든지 바로, 아니 바로가 아니라 좀 수일, 다음 주 수일 정도 걸려요. 일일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기념으로 갖고 계십시오. 만족할 겁니다. 소송 기념. 이때가 내가 돈 많이 벌었던 때지. 크, 저 술잔 보면서 흐뭇하게 웃는 그 모습. 아, 진짜 여러분의 후기를, 진짜 리플 승소된 다음에 구입한 사람들의 분들의 후기를 저는 보고 싶습니다. 이 기념주화까지. 아, 기념이잖아요. 승소 기념. 아, 와, 상태 좋아요. 진짜 금 같습니다. 아, 상태 좋습니다. 아, 그렇죠. Jaguar랑 같이 사야죠. 아, 진짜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아, 네 시에 뵐까요? 네 시에? 네, 네 시에 뵙겠습니다.